한양제일에 찾아온 소식. 주님의 말씀 안에서 더 깊어지는 오늘 주일입니다. 함께 인사할까요? 말씀으로 살아갑시다. 우리는 먼저 말씀이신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오준섭 선교사님 파송 예배를 12월 17일 주일 오전 11시 40분 이곳 본당에서 드립니다. 성탄절 세례예식이 12월 25일 월요일 오전 11시 이곳 본당에서 이루어집니다. 세례받기를 원하는 본교회에 등록한 성도분이나 5세 미만의 본인 자녀가 세례받기를 원하는 자녀의 보호자분들은 담당 교역자분들을 통해 신청 부탁드립니다. 신청자를 대상으로 소정의 교육과정을 이수한 후 세례를 받게 됩니다. 튀르키예 그리스 성지순례 세미나가 다음 주 주일 오후 1시 이곳 본당에서 이루어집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말씀 안에서 더 깊은 어울림을 갖습니다. 총 여선교회 총회가 오늘 3부 예배 후 본당에서, 총 남선교회 총회가 다음 주 3부 예배 후 3층 유치부실에서, 당회가 다다음 주 3부 예배 후 본당에서 이루어집니다. 임원교육은 오늘 오후 2시 30분 2층 성가대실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렇게 말씀 안에서 깊은 사랑으로 이어져 갑니다. 이승재 임소연 성도님에게 귀한 생명 이지원 아기가 찾아왔습니다. 이처럼 사랑으로 가득할 2024년의 하루하루가 담긴 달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배 후 가정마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주님 말씀 안에서 오늘도 우리는 참된 예배자로 살아갑니다. 한양제일에 찾아온 소식.